안녕하십니까, 뮤지션브릿지입니다. 이번 브릿지 리뷰는 어, 해밀턴이라는 그 브랜드가 있는데, 해밀턴에서 나온, 네, 해밀턴 보이시죠? 해밀턴. 초점이 안 맞아. 그렇지. 해밀턴, 음, 요거 뭐야, 핸드폰 홀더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심벌 스탠드에 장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고요. 요게 지금 세팅이 이렇게 돌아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아, 요, 요거는 이제 크러쉬 알파 플러스 드럼 세트입니다. 버찌쉘이고요. 예, 드러머가 딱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앉지 않습니까? 이렇게 앉아가지고 내가 여기 딱 앉아, 딱 이렇게 보는 거죠. 여기 이제 뭐가 이제 핸드폰이 여기 딱 들어가는 거죠. 여기가 이제 이렇게 요렇게, 아이고, 아, 요걸로, 요걸로 조여주시는 거예요. 요걸로 이렇게 조여주시고, 그러면 여기를, 여기를 물려가지고 여기 부분을 조여주시는 겁니다. 예. 이건 뭐 그냥 쉬워요. 그리고 여기는 자바라 타입이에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좀 자유롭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예. 조금 아까 이제 어, 그 누구야, 손님들이 왔다 가셨는데 어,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, 이거. 예. 여기다가 핸드폰을, 얘가 좀 벌어지거든요. 여기가 여기 밑에를 이렇게 눌러요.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벌어져요. 그러면 요 정도 두께, 이렇게 최대한 벌리면 이게 몇 센치 정도 나올려나. 제가 봤을 때는 그 아이패드는 안 올라가고요. 그 노트, 노트 사이즈까지는 충분히 들어갑니다. 충분히. 네, 노트 딱 놓고 여기다가 메트로놈을 킨다거나, 근데 여기 핸드폰 말고도 뭐 응용하면 되잖아요. 여기 뭐 메트로놈 낄 수도 있고, 타마나 이런 건 안 들어갈 것 같고, 아, 그거 들어가겠네. 저거 RW 삼십 그거 껴지겠네. 어? RW 삼십. 아, 이제 RW 삼십이 없네. 하, 뿔싸 뿔싸 뿔싸. 아, 안타깝습니다 여러분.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또 찍긴 귀찮고 이거. 아, 날라가라. 날자 날자. 네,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핸드폰을 딱 꼽는 거죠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워낙 저희가 이제 스마트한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핸드폰에 악보를 넣어서 뭐 리니어라든가 이런 어떤 멋있는 그런 패턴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 여기다 딱 넣어가지고 연습을 빡 하는 거죠. 그런 용도로 쓰시면 정말 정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요게 단점이 뭐냐면 살짝 짧아요, 여기가. 그래갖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지금 최선이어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한 거거든요. 여기다 세팅을 하거나 아니면은, 어, 요 하이햇 앞쪽으로 좀 더 뺄 수는 있는데, 그거는 제가 뭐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지. 요거를 좀 이렇게 앞으로 당겨가지고, 예? 아무튼 그거는 한번 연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제가 편하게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요거를 좀 더 앞으로 당길 수가 있어요. 하이, 하이햇 위쪽으로. 그거는 아마 생각해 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. 네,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. 네, 지금까지 브릿지리뷰 해밀턴 저기 뭐야 핸드폰 홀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잠깐 좀 설명을 다시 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. 요게 저희 그 뮤, 뮤즈텍에서 나온 메트로놈이거든요. 메트로튜너. 참고로 메트로튜너는 아, 메트로놈이네요. 예, 메트로놈인데 요게 좀 얇아요. 한 요, 요게 지금 제가 세팅을 하, 해놓은 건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면 얼마나 좋아요. 오, 너무 좋아. 예, 이런 식으로 메트로놈을 세팅해서 쓸 수도 있고, 여기다 핸드폰을 거치해서 쓸 수도 있고, 좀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음, 좋은데 요거를 여기 밑에 쪽으로 하이햇 밑으로 여기, 여기쯤에다가 세팅을 하시면 좀 왼, 왼쪽에서 요렇게 좀 컨트롤을 하실 수도 있고 좋은데요? 음, 괜찮군. 네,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사용하실 수 있다. 네. 나머지는 한번 이미지 메이킹을 한번 해보세요. 여기다가 핸드폰을 딱 놨을 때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제가 봤을 때 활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핸드폰, 이 스마트폰 자체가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, 예, 이런 식으로 뭐 메트로놈이나 스마트폰을 여기다 거치할 수 있는 해밀턴, 어, 스마트폰 메트로놈 거치대 홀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